이거 그냥 이렇게 줘? 청년사령관 양웬리를? 아유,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방가리 방가루 방가리 방가루. 아, 이렇게 멋있는 유니폼 복장을 입었죠. 사실은 약간 나름대로 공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으려고 입었는데 아무도 눈치를 못 챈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숙제를 해볼 게임은 아스트로 킹즈라는 게임입니다. 아스트로 킹즈는 MMOSLG? 저한테 약간 생소한 그런 모바일 전략 게임인데 나온 지는 나름 그래도 조금 됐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되게 인기 게임으로 있는 그런 게임이고요. 지금 굉장히 그 핫한 만화인 은하영웅전설이랑 콜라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많은 이벤트들을 하고 있고요. 우선 플레이를 먼저 해볼까요? 처음 시작하면은 튜토리얼이 있어요. 튜토리얼은 여기 이 노란 색깔 글씨를 따라서 클릭하시면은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에밀리 씨가 약간, 아, 내가 지금 가리고 있는데 이 친구가 우리한테 가이드를 해주는 그런 누나야. 이렇게 에밀리가 말을 우리한테 걸고 여기서 선택지도 몇 개 나와요. 우리에게 어떤 이득이 있지 허가한다. 저는 허가하겠습니다. 선택지에 따라 내용이 달라지나요? 중간에 보면은 내용이 아예 달라지고 분기점 그런 선택지가 있기는 해요. 스토리 게임 이라고 하기엔 똑똑하면 <laughs> 잘하는 게임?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연구를 하는 거는 이렇게 시간이 드는 연구가 있고 즉시 연구가 있는데 즉시 연구는 시간을 아끼는 대신에 다이아몬드를 사용해야 해요. 근데 굉장히 넉넉하게 주기 때문에 초반에 500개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즉시 연구로도 많이 했어요. 연구로 하면은 이렇게 기다려야 해요.
Oh, yes.
와, 레벨업 빠르다. 근데 제 얼굴이 조금 아저씨 말고 조금 상큼한 얼굴 없나? 역시 저는 이 언니가 제일 눈도 선해 보이고 좋네요. 그러면 우리 가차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차는 레벨 6이 돼서 아카데미를 건설하시고 영웅 고용해서 마젤란 특별 고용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뽑고 싶은 은영전 친구들을 뽑을 수 있다. 과연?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와, 이렇게 약간 DNA 같은 게 <laughs> DNA 맞나? 모두 열기로 해볼게요. 조금 신기하게 나오네. 제일 낮은 애들이 첫 번째 나오고 뒤집을 때마다 더 좋은 애들이 나오나봐. 과연? 어? 제국군의 쌍벽 로이엔탈 DNA 소자. 카드 소집권이 80개 있거든? 어? 어? 어! 아! 아. 어? 있다, 있다, 있다. 좋은 거 있다. 어, DNA네. 어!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뽑기였다. 합성? 합성하면은 더 좋은 애를 앉힐 수 있나요? 여기서 하는 건가? DNA 합성? 오잉? 어? 이거 그냥 이렇게 줘? 청년사령관 양웬리를? 아유, 고맙습니다.
기함시설을 건설하세요. 여기서 기함시설을 건설하면은 우리가 그 좋아하는 기함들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얻을 수 있는 애는 아수르 요런 건데, 이렇게 끝으로 가보시면은 그 OVA 붙은 애들이 은하 영웅 전설에 등장하는 그런 기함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콜라보를 되게 약간 본격적으로 했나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은영전에 나오는 기함들도 여기서 만나보실 수 있다. 우선 출석 체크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곳, 은영전이랑 콜라보레이션을 해가지고 출석 체크 보상을 보여드리자면은요, 여기 보시면은 이 오른쪽 위로 가시면 여기서 1일차만 출석을 해도 양웰리 오빠를 준다고 해요. 근데 제가 1일차 출석을 해가지고 이 오빠를 받은 거더라고요. 2일차에는 무려 갤럭시 영웅 고용권을 50장이나 보이세요? 말도 안 되는 숫자. 그러니까 출석 이벤트 다들 튜토리얼 마치시고 오른쪽 위에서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약해가지고 못했던 차원 균열, 이게 이벤트 중인 플레이할 수 있는 맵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얘는 86만이고 나는 71만이야? 아니 많이 딸리진 않아. 이 정도면은 운빨 좋으면은. 근데 <laughs> 어떻게 올리는 거지? 업그레이드? 아! 이거죠? 근데 이 친구들 뽑으려면은 레벨이 10은 돼야 되는구나. 기함 가차는 없나요? <laughs> 아, 그건 없는 것 같아요. 어! 됐다! 됐다! 이제 뽑을 수 있다. 제가 제일 전투력도 높고 제일 멋있어 보이는 브린힐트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 있어야 돼. 이건 또 뭐야? 돈? 우리 수준에 맞는 거 뽑자. 오늘 1일차인데 저렇게 엄청 센 기함을 욕심내는 게 이게 무리일 수도 있어. 다른 애들도 좋아. 아마테라스 이런 거 뽑자. 뭐야? 너도 나한테. 하지만 우리에게는 크리스탈이 있다. 어머! 생산을 했습니다. 이제는 싸울 수 있겠네요. 보여? 이제 100만이 넘었어. 119만 3,531이라고요? 해보겠습니다. 오, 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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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야, 야, 뭔가 다르다. 야! 야, 수련 이길 수 있어? 수련 이길 수 있어? 스킬 써, 스킬 써. 와, 이거 뭐야, 뭐냐, 이거? 야, 개멋있네? 이게 다 전투기들이라고? 야, 왕 멋있어. 이기고 있는 건가? 어머! 100 은하제국 포인트를 획득하셨습니다. 은하제국 포인트라는 게 생겼네요. 아, 포인트로 설계도를 사고 여기 그 조각도도 사고 막 그런 건가 보네. 아하! 자, 출격해보겠습니다. 우리가 근데 훨씬 많긴 하네.
공격, 공격! 공격, 공격! 공격, 공격! 여러분, 이렇게 워프 게이트에서 은하제국 스토리를 미실 수 있다는 거 다들 아셨죠? 아스트로 킹즈와 은하영웅전설 콜라보는 7월 20일부터 8월 17일까지 라고 하니까 다들 지금 제 방송을 보고 딱 너무 재밌게 봤었는데 은하영웅전설 본격적인 콜라보니까 한 번씩 플레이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스트로 킹즈를 플레이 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다들 많이 많이 참여해보시고 내가 약간 전략 게임을 좋아한다, 약간 우주를 좋아한다, 이런 거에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아스트로 킹즈, 너도 같이 할래?